생활기록부는 카톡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여러가지 상황에 직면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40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가끔 우리가 10대 때 생활기록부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쓰임이 있을 경우가 되게 있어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생활기록부를 가끔 확인하고 내가 어떤 시대를 살았는지 어떠한 생활을 했는지 단편적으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게 이런 것들인데요. 그리고 성적 이런 것들도 가끔 사회생활 할 때 필요하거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를 어디서 떼야 되는지 상당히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카톡에서 초, 중, 고등학교 생활기록부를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 아시나요? 제가 오늘 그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 자, 여러분, 우리가 카카오톡에서 여러 가지 서비스가 있는데 여러분 초, 중, 고등 생활기록부들이 가끔 궁금하거나 호기심 때문에 확인해보고 싶은 경우 있잖아요. 그런데 이럴 때 카카오톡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 혹시 아시나요? 제가 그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카카오톡에서 이 점 3개를 눌러보시면 이 더보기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지갑을 눌러보시면 여기 보시면 발견이라고 보이시죠? 요거를 클릭을 해보시면 주민등록등본, 학교생활기록부, 가족관계증명서 여러가지가 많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 보면 학교생활기록부라는 게 보일 겁니다. 요거를 딱 클릭을 해보시면 여기서 학교를 검색하신 다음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발급 신청을 하시면 바로 무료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생활기록부가 발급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미리 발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학교생활 기록부의 내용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개인적인 정보기 때문에 위에는 내용을 좀 파괴하고 1학년 때 학교 성적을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예전 사람이기 때문에 수미양가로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미양, 수 이렇게 내 성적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나 어렸을 때 공부 잘했어, 뭐 했어, 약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여주면 바로 <laughs> 해결이 됩니다. 제가 지금 이게 20년 전 자료거든요, 거의. 그러니까 40이 넘으시는 분들도 이게 조회가 가능하니까 엄마 어렸을 때 공부 잘했어 이럴 때 그냥 이거를 보여주시고 아니면은 이거를 확인받으시면 훨씬 쉽게 해결이 가능하시니까 초, 중, 고등학교 모두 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호기심에 궁금해서 한번 떼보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도 요거 한번 하시면 이거 무료니까요. 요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잘 보셨나요? 저도 이번에 이거를 떼고 확인하면서 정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공부를 조금은 했더라고요. 예전에 저희 같은 경우는 수미양가라고 해가지고 MZ세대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성적대별로 이렇게 절대평가하는 게 있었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1학년, 2학년, 3학년 이런 것들을 이렇게 생활기록부를 통해서 확인이 바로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사진 같은 것도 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예전에 내가 어떠한 기록을 갖고 있고 내가 어떠한 출석, 어떤 것들을 했는지 추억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것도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초, 중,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기록은 어땠는지 어떤 선생님을 만났는지 그리고 어떤 생활 성적을 가졌는지 궁금하시다면 제가 오늘 알려드린 카톡 생활기록부 조회를 하신다면 손쉽게 확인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카톡으로 초, 중, 고 생활기록부 확인 간단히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